십수년을 경제적 자유를 위해 달려오며 가장 힘들었던 것은 제 결정에 대해 반대하고 평가하려는 제 주위의 시선을 이겨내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세월을 하루에 몇 번씩 부딪히고 맞닥뜨려 이겨내며 어느 순간 깨닫게 된 나를 평가하려는 그 모든 시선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목표에 다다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최선의 그리고 최적의 극복 방법은 그 모든 주위의 평가들을 충분히 무력화시킬 수 있을 만큼의 오직 나 자신만을 위한 응원군을 먼저 만드는 것이었습니다. 성공하겠다 하며 나선 우리가 선택한 이 길은 그 어떠한 미사여구로 말한다 할지라도 주위의 평가를 등져야만 하는 것이고 주위의 그 따가운 그리고 어느 경우엔 감당하기조차 버거운 매우 혹독한 거센 시선들을 거슬러 올라 극복해내며 결국에는 내가 정한 목표에 도달해야만 하는 매우 외로운 길인 것입니다. 그런 길에서 나를 끝까지 믿어주고 내 결정에 전적으로 응원해주며 전폭적으로 지지해주면 물론이고 성공의 응원자로 동반자로 어느 때는 나를 스스로 깨닫게까지 하여 지혜를 얻게 함으로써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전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최고의 멘토이자 응원군인 바로 나 자신을 얻는다는 것은 언제가 끝일지도 모를 막연하고 막막한 성공의 그 긴 여정 속에서 목표를 이뤄 성공해낼 수 있는 절대적 성공 요소가 되는 것이고 마침내 나를 나의 목표에까지 도달하게 만들어주는 나만의 성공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긴 경제적 자유의 여정을 통해 제가 직접 겪었던 또 다른 놀라웠던 사실 하나는 이 응원군에게서 얻었던 그 힘으로 나의 성과들이 하나둘씩 이루어지니 그리도 차갑게 등을 돌렸던 주위의 그 모든 시선들까지도 어느 순간엔 내 응원군에 버금가는 응원들과 찬사들을 함께 보내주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이를 위해 우리가 선택해야만 하는 그 두 번째 방법은 나 자신은 물론이고 내가 내리는 모든 결정은 절대 완벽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미리 인정하고 인지하는 것입니다. 전 스켈리턴 국가대표 윤성빈 선수 제자리 최고 높이뛰기 134cm를 오직 노력과 근성으로만 154cm까지 성공시켰던 일본 제자리 높이뛰기 달인이 이번엔 생애 처음으로 159cm에 도전하고 있었습니다. 한 번, 두 번, 그리고 10번째 실패가 이어지니 그는 갑자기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고 잠시 머뭇거리던 PD는 그에게 그만할까요? 라고 물었고 그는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제 자신과의 싸움이죠. 최고 기록과 멋진 점프를 위해 매일 연습합니다. 저는 어렸을 적부터 동네에서 달리기 하나만큼은 가장 잘한다고 여겼고 또한 칭찬도 많이 받으며 자랐습니다. 대학 진학할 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 자신이 가장 완벽한 선수라고 알고 있었는데 동네가 아닌 전국적으로 나가다 보니 저의 실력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바로 알게 되었고 오랜 고민 끝에 스프린터로서의 꿈을 단호하게 포기했습니다. 그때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. 제 자신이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, 오히려 완벽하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오만이었는지를 절실히 깨닫게 되었는데 결국 경쟁 상대를 통해 그리고 이 세상을 통해 제 자신이 완벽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절실히 알게 되었고 그것을 인정하며 제 꿈을 과감히 포기했습니다. 그 포기가 있고 나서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 우연히 만나게 된 이 높이뛰기. 저는 완벽해지려는 또 다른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그리고 또다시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또다시 좌절하고 싶지 않아서 또다시 그런 내가 되고 싶지 않아서 또다시 후회하고 싶지 않아서 매일매일 지금도 연습하고 또 도전합니다. 지금도 저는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. 대신 완벽하게 포기하지 않기 위해 보통 사람들보다 좀 더 노력하고 또 노력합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면 성공은 당연히 물론 없습니다. 솔직히 결과보다는 도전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여깁니다. 완벽한 결과보다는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을 정도로 노력하는 쪽을 매번 선택합니다. 그런데도 실패할 때마다 정말 제 자신에게 무척이나 화가 나고 또한 분합니다. 그래서 그때마다 또다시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매번 이렇게 앉아 왜 실패했는지 분석하는 것이고 그걸 수정해서 어떻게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를 매번 궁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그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번엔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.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일어선 그는 다시 11번째 도전에 나섰고 159cm의 도전 높이는 안타깝게도 그를 더 이상 성공하도록 놔두질 않았지만 그는 그 순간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또 다른 도전이 생겼음을 오히려 자축하고 있었습니다. 일반적인 삶 속에서의 두려움도 물론이지만 성공을 향해 가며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가장 주된 두려움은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고 그 두려움 때문에 지금의 내 결정에 옳은 것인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인지 또한 내가 정한 길로 정확히 가고 있는지에 대한 걱정들이 역시도 함께 하게 되는데 이 모든 두려움들이 정작 무서운 것은 아주 작고 미세한 두려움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엄습해 들어와 우리의 판단들을 급격하게 흐리게 만들고 급기야는 두려움을 넘어 공포심까지 사로잡혀 내 스스로 나 자신을 옥죄게 만든다는 것인데 이 모든 과정들을 자동적 사고라 지칭하며 이를 창시한 아론 벡은 자신의 책을 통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 어떤 환경적 사고에 대해 자신도 모르게 인식되어져 떠오르게 만드는 생각, 그것이 자동적 사고이고 이 자동적 사고로 인해 특정한 감정이나 행동 반응들이 자동적으로 역시 일어난다라고 말하며 이 과정에서 인지도식, 즉 내 주변 환경과 세계 그리고 중요하게 여겨지는 신념들에 대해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하며 그렇게 자각되어진 정보들을 바탕으로 나를 둘러싼 모든 주변인과 사건들에 대해 어떻게 행동할지를 스스로 조직하고 표현하려 할 때 이때 각 개개인별 방식 혹은 일종의 규칙들이 바로 인지도식이라 정의하였고 때로는 스키마 혹은 쉐마라 불리우며 스스로 사고하고 감정을 느끼고 이에 따라 행동이 유발되는 과정을 겪게 된다라고 정의하였습니다. 헌데 이때 이 과정에서 왜곡되고 그릇된 인지 패턴들이 돌출되는데 그가 지적한 총 10가지의 인지 왜곡 중에서 특히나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만 하는 두 가지는 목적한 목표를 다 이뤄내지 못했을 때 나 스스로를 무능하며 패배자로 판단하게 만드는 흑백 논리와 동료나 직장 상사들에게서 받는 지적 하나에도 스스로 주눅이 들어 자책하며 내가 실제 스스로 잘못하고 있다라고 넘겨짚으며 스스로의 독심술로 판단하게 만드는 속단하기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. 이 모든 과정들을 제 스스로 겪어내며 더 이상 방치해서는 나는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설 수 없다라고는 절박함이 생겼고, 꾸준한 훈련과 연습들을 통해 마침내 오히려 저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찾게 되었는데, 그 자세한 방법들을 내일 이 시간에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9세기 유머작가 조지 빌링스는 당시 여론이 자신의 가치를 평가절하할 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우표의 진정한 가치는 자신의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편지나 소포에 끈질기게 붙어있기 때문이다. 우리가 갖는 진정한 가치는 그 모든 평가나 시선에도 나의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붙어 마침내 성공의 주소에 도착하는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비록 실수했음에도 좌절할 수 있음에도 오늘 또다시 build up할 수 있는 성공 영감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고, 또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아닌 내 자신의 평가에 대해 오히려 두려워할 줄 아는 성숙한 동기부여까지도 함께 얻는 계기가 되리라 감히 자신합니다. 마지막으로 배구 애니메이션 하이큐에 나왔던 울림 있는 대사를 약간의 제 경험을 얻어 각색해 소개해드리며 마칠까 합니다.
저는 여기서 이만 먼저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어디에 계시든 성공의 한 걸음 더 다가서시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, 저는 내일 아침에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성공 영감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빛을 향해 단 한 걸음이라도 가까이 가려 하고 있는 나의 혼은 절대 패배하지 않아. 배구는 오직 위만 쳐다보는 스포츠지 밑을 쳐다보는 스포츠는 절대 아니야. 재능? 그건 나를 꽃피우게 만들지만 감각과 센스는 내 스스로가 닦아내야만 해. 그것이 무엇이든 맞닥뜨리지 않고서는 절대 나에게 전해지는 건 이 세상엔 없어. 특히나 지금 내가 얼마나 진심인가는.